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벌써 시월입니다. 가을의 막바지에 들어섰네요. 이천이십이 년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다음 달이면 겨울이고요. 마지막 가을, 경술월, 갑목과 을목일간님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술월 갑목일간님들한테는요. 경금은, 경금은 편관에 해당이 되고요. 자, 술토, 술토가 들어와 있으면 요거는 편재, 편재, 편관이랑 편재가 있어요. 힘들어요. 쉬운 달은 아니에요. 만약 화가 발달되어 있는 사주야. 화는 뭐예요? 식상이죠. 식상이 발달된 사주라고 하면 더더욱 힘든 달이에요. 이렇게만 봤었을 때 다 불의 힘이 좀 세 보이지 않으세요? 술토도 화토에 해당이 돼서 식상이 발달되어 계신 분들이면 이번 달 완전히 불바다, 좀 화의 기운이 엄청 세요. 그러하니 이 인성이라는, 인성은 수에 해당이 되죠. 인성 자리가 아주 중요한 한 달이에요. 그래서 시월이 아마 고비가 될지 않을까. 이천이십이 년도의 모든 결과물은 시월에 나오는데 이게 내가 봤었을 때는 고비이면서 결과물이 결과가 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사주의 구조는 이 생과 생의 구조, 생과 극의 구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목을 중심으로 제가 색깔을 좀 바꿀게요. 목을 중심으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아주 매끄럽게 잘 되고 있죠. 근데 수까지 있으면, 수까지 있으면 아주 이 원이 잘 돌아가고 있어요. 임인년이라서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이라서 수가 들어오는 와 있으나 이 수는 벌써 목을 생해주고 목으로 내 기운이 빠지고 있는 수기이기 때문에 아주 강한 수는 아니에요. 금생수가 되는 수였으면은 강한 이천이십이 년도의 물이지만 수생목이 되는 수기 때문에 그 물의 기운이 막 펑펑 넘치는 폭포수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시월 달은 이 수의 유무, 이 인성의 유무가 가장 중요한 거. 물이 있어야 나무는 크고 자랍니다. 이렇게 건조한 상황에서 물이 있어야지만 나무가 잘 크겠죠. 그럼 요번 달은 인성이 중요하다. 인성은 뭐 하는 아이였어요? 공부하고 생각하고 음, 학문적인 학문? 지적인 학문? 어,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모든 정보, 공부, 생각 이런 것들이 인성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쓰셔야지만 목이 내 나무가 잘 클 수가 있는 거예요. 편관은 또 나를 극하는 아이잖아요. 이 그게 그게서 내가 조금 편하려면 내가 인성의 생을 잘 받으면 내가 극을 당해도 굳건하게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번 달은 좀 인성짓을 많이 해야 돼요. 인성이 들어와 있지는 않아요. 인성이 들어와 있지는 않지만 이 편재와 편관의 기운이 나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인성의 생으로서 이거를 잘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뭐 공부를 해서 꼭 시월 보내는 거 아니에요. 취미생활도 하시고 자기개발도 하시고 책도 보고 조금 여유롭게 가는 그런 시월이 됐으면 좋겠어요. 일이 빡빡하고 아주 타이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되게 조급해지겠죠. 그러지 않아도 지금 이 분위기가 화가 많은 분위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요번 달만 넘기면 십일월 달부터는 해자축으로 이제 시원하게 물이 들어와요. 그래서 완전 시월 달과 십일월, 십이월 이 하반기 운은 극과 극이 될 수 있는 갑목들이에요. 그래서 자기 개발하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조금 여유 있게 인성짓 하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재물은, 편재의 재물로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돈을 쓰는 달이에요. 지출은 늘어나. 지출과 소비는 up. 심리적으로도 돈을 많이 쓰고 싶겠죠? 식상이 좀 발달되어 계신 분들은 재물로는 나쁘지 않아요. 사업, 직장, 편관이에요. 편관은 힘든 달이에요. X. 건강은, 건강은 지금 이제 술토가 화토고 좀 화의 기운이 세기는 해 보이지만, 이제 연도 자체에서 그래도 자박자박 수가 들어오고 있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 외에는 큰 거는 뭐 없습니다. 세모, 편재와 편관의 연애운이네요. 여성, 남성 모두 연애를 할 수 있는 조건들은 가지고 있으나 장기적인 연애보다는 이제 단발로 들어올 수 있는 연애가 있어요. 하지만 기회는 올 수 있다는 거. 자, 갑목일갑님들 구월달 뜨겁습니다. 뜨거운 기운을 인성으로 쓰면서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시월달 잘 보내시고 십일월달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을목 경술월 시월달 볼게요. 경금, 경금은 정관이네요. 정관이면서 을목이랑 경금은 을경 합이 돼요. 술토, 정재, 정재, 정관과 정재, 바른 아이들. 안정적인 시월이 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을경합이 될 때는 뭐 직장, 사업체, 뭐 학교, 가정생활에서 되게 안정적으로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사주에 화, 화가 많아. 식상이 아주 발달되어 있어. 상관이야. 그러면 얘를 어떻게 했어요? 화가 금을 녹여버리죠. 그럼 금이 자기 발휘를 잘 하겠어요? 바른 생활을 하겠어요? 못하죠. 이 상관, 상관을 가지고 있는데 정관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런 달은, 이게 대운이 아니라서 다행이지만 이런 달은 변수가 엄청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면이에요. 그래서 정관과 을, 정관과 을목이 합하는 것도 상관이 막 방해를 해요. 아, 그게 아니라고 하면, 화가 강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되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비견이나 겁재가 이미 사주에 있다. 비견이랑 겁재. 근데 올해 또 인목까지 같이 들어와 있잖아요. 근데 인목 외에도 내 사주에 비견이랑 겁재가 있다라고 하면 나의 능력을 좀 뺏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을경합이잖아. 을경합. 나랑 관이랑 합인데 다른 애들이 막 있으면은 얘네들이 이런 나의 일들을 좀 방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을목도 갑목과 마찬가지로 이 인목, 아니 이 인성, 인성을 잘 써서 내가 충분히 생을 받아서 내가 좀 강해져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인성을 잘 쓰셔야 되는 게 요번 달 목들의 포인트입니다. 이 을목은 또 올해 인목이라는 큰 양의 나무에 등나개갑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금 정재의 달이 들어왔을 때 인목이든 을목이든 뿌리는 다 같은 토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토가 흔들리면 다 깨지는 거예요. 인목도 깨지고 을목도 깨지고. 그래서 같이 가야 돼, 을목은. 올해는, 올해는 을목은 등나개갑을 아예 하고 있기 때문에 재물도 그렇고 관도 그렇고 식상도 그렇고 인성도 그렇고 이 모든 겁재들이랑 비견들이랑 같이 나눠서 가셔야지만 일 년을 행복하게 가실 수가 있어요. 정재는 길신이잖아요. 좋은 거잖아요. 그쵸? 돈이잖아. 근데 나 혼자 욕심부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번 달? 안 되겠죠? 자, 재물로는 정재운은 좋긴 좋지만 다른 비겁들이랑 조금 같이 가는 게 더 좋을 것이다. 사업과 직장은 정관, 을경 합이에요. 그래서 안정적이고 규칙적이에요. 자, 건강은 지금 이 술토가 화토에 해당이 돼요. 좀 되게 많이 건조한 편이에요. 되게 좀 뜨겁잖아요. 뜨거운 편인데 갑목이랑 또 을목이랑 다른 게 을목도 많이 예민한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뜨거울 때는 훨씬 더 약간 예민해질 수 있는 거, 정신적인 거. 정신적. 자, 연애는 와우, 정재랑 정관, 남녀 모두 좋아요. 식상까지 발달되어 있으면은 연애도 매우 좋습니다. 을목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운 중에서 제일 좋은 듯해요. 편안하게 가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는 또 십일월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